Cinematic Korean revenge thriller movie poster in bright natural daylight lighting, intense dramatic atmosphere. Young woman in her 20s standing in modern Seoul street holding a smartphone with shocked and furious expression, tears in eyes, city buildings and Han River in background, large bold red and white Korean title text overlay. 남자친구의 전여친이 노출사진을 보냈고, 진실을 캐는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Centered prominently as eye-catching headline, small audio speaker icon with audio text in bottom right corner. Realistic photorealistic style, highly attractive and gripping visual. 남자친구의 전여친이 노출사진을 보냈고, 진실을 캐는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그 사진을 본 순간 내 세상이 산산조각 났다. 알몸으로 웃고 있는 여자, 그리고 그 옆에 누워있는 남자, 바로 내 남자친구, 민준이었다. 나는 그 사진들을 그의 전 여자친구에게서 받았고, 그날 밤 나는 모든 것을 끝내버렸다. FL1. 그날은 평범한 저녁이었다. 회사에서 늦게 퇴근한 나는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와 핸드폰을 확인했다. 알 수 없는 번호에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민준이 아직도 내게 솔직하지 않네? 이거 봐, 첨부된 사진들. 처음엔 장난인가 싶었다. 하지만 하나하나 열어볼수록 가슴이 서서히 얼어붙었다. 사진 속 여자는 아름다웠다. 긴 머리를 흩날리며 민준의 가슴에 기대 웃고 있었다. 민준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감싸고 있었다. 그리고 더 노골적인 사진들. 그들의 몸이 얽힌 흔적들. 날짜는 최근이었다. 우리가 함께 산 지 2년이 된 후였다. 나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벽에 기대 앉았다. 왜? 왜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했을까? 민준은 매일 사랑해 라고 속삭였는데. 출장 갔다고 했던 날들, 늦은 밤 전화, 그 모든 게 거짓이었어? 머릿속이 하얘졌다. 분노가 아니라 먼저 공허가 밀려왔다. 내가 믿었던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 그 메시지를 보낸 사람은 수진이었다. 민준의 대학 때 여자친구, 헤어진 지 5년 됐다고 했는데 왜 이제야? 나는 답장을 보냈다. 왜 이런 걸 보내? 그녀의 답은 차가웠다. 내가 알아야 할 진실이니까. 민준이는 변하지 않았어.
그날 밤 민준이 들어왔다. 웃으며 오늘 피곤했어? 라고 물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사진을 보여줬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건 오해야, 변명이었다. 수진이가 보낸 거지? 그녀는 미쳤어. 옛날 사진이야. 하지만 날짜가 증명했다. 최근이었다. 나는 소리쳤다. 옛날. 이 날짜 봐. 내가 나한테 출장 갔다던 날이야. 민준은 무릎 꿇었다. 미안해. 실수였어. 한 번뿐이야, 한 번. 그 사진들 속 열정은 한 번이 아니었다. 나는 그의 뺨을 때렸다. 처음으로. 그 후로 싸움은 계속됐다. 민주는 울며 빌었다. 너 잃고 싶지 않아. 하지만 내 안에는 이미 균열이 생겼다. 믿음이 깨지면 사랑도 서서히 죽는다. 나는 집을 나왔다. 친구 집으로 갔다. 밤새 울었다. 왜 나였을까? 내가 부족했나? 아니, 그건 그의 잘못이다. 수진에게 다시 연락했다. 더 있어. 그녀는 웃는 이모티콘과 함께 더 많은 사진을 보냈다. 영상까지. 그들의 목소리가 들렸다. 민준이 수진에게 너가 제일이야 라고 속삭이는 소리. 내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나는 결심했다. 그냥 끝내지 않겠다. 민준이 나에게 한 짓, 그 고통을 그대로 돌려주겠다. 수진도. 왜 그녀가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지 알아봐야 했다. 진실을 캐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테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다. 며칠 후 민주는 계속 연락했다. 돌아와. 설명할게. 하지만 나는 무시했다. 대신 수진의 SNS를 뒤졌다. 그녀는 여전히 민준과 연결돼 있었다. 사진들 속 배경이 같았다. 그들은 헤어지지 않았던 거다. 나를 속이고 둘 다 나를 가지고 논 거였다. 내 안의 분노가 커졌다. 사랑했던 사람이 배신한 고통. 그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증오로 변했다. 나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공정하게 갚아주겠다. 그들이 내 삶을 망쳤듯이. 약 1020자, 한국어 단어 수 약 980개. FILE.
시간이 지나면서 고통은 더 깊어졌다. 매일 밤 꿈에서 그 사진들이 떠올랐다. 민준의 미소, 수진의 웃음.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회사에서 집중이 안 됐다. 상사가 요즘 왜 그래? 라고 물었지만 웃으며 넘겼다. 민준은 포기하지 않았다. 집 앞에 기다리고 꽃을 보내고. 수진이는 그냥 질투하는 거야? 믿어줘. 하지만 나는 증거를 모았다. 그의 핸드폰 위치 기록, 카드 내역. 출장이라고 했던 날, 그는 수진이 사는 강남 호텔에 있었다. 수진에게 직접 물었다. 카페에서 만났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다. 차가운 미소로 민준이는 나 없인 못 살아. 너는 그냥 대체품이었어. 그 말에 내 손이 떨렸다. 왜 사진 보낸 거야? 그녀는 웃었다. 재미있으니까. 내 반응이 보고 싶었어. 재미. 내 고통이 그녀의 오락거리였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너도 후회할 거야. 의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다. 눈이 충혈돼 있었다. 내가 이렇게 변한 게 싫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조사했다. 수진은 부유한 집안, 민주는 그녀 덕에 승진했다. 우리 관계 동안도 그녀와 계속 만났다. 나를 이용한 거다. 안정된 여자친구로 보이게 하면서 수진과 즐긴 거. 나는 친구에게 털어놨다. 미쳤어. 그냥 잊어. 하지만 잊을 수 없었다. 내 아내 목소리가 속삭였다. 갚아줘. 공정하게. 첫 계획은 민준의 회사에 제보하는 거였다. 불륜 증거를 익명으로 보냈다. 다음 날 민준의 전화. 누가 그런 짓 했어? 너야. 나는 부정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기뻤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수진도 불안해졌다. 메시지로 그만해. 민준이 힘들어. 나는 답했다. 너희가 나한테 한 짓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분노가 나를 먹어치웠다. 먹지도 못하고 살이 빠졌다. 어머니가 걱정했다. 무슨 일 있니? 아무것도 아니야. 거짓말이 습관이 됐다.
민준이 찾아왔다. 제발 용서해. 수진이랑 끝냈어. 하지만 증거가 있었다. 어제도 만났다. 나는 문을 잠갔다. 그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가 내 고통을 상기시켰다. 이제 더 깊이 파고들었다. 수진의 과거를 알았다. 그녀는 이전 남자친구들도 그렇게 망가뜨렸다. 질투와 소유욕이 강한 여자. 민준은 그녀에게 약했다. 나는 복수가 나를 살릴 거라 믿었다. 하지만 밤마다 후회했다. 내가 이렇게 될 줄이야? 사랑이 증오로 변하는 게 이렇게 무서운지. 약 1015자, 단어 수 약 990개, 감정 더 깊게, 내적 갈등 강조. FILE 3. 복수가 시작됐다. 진짜로. 나는 민준의 상사에게 직접 증거를 보냈다. 사진, 영상. 회사에서 소문이 났다. 민준은 승진이 취소됐다. 누구 지시야? 그의 메시지. 수진은 더 악랄해졌다. 내 SNS에 익명 댓글. 창녀 도둑년. 나는 참았다. 대신 그녀의 약점을 찾았다. 그녀 회사에서 성희롱 신고가 있었다. 옛 남자친구 관련. 나는 그 남자를 찾았다. 연락해 증언을 받았다. 수진의 패턴. 남자를 유혹하고 버리고 복수. 민주는 무너졌다. 술에 빠졌다. 너 때문에 내 인생 망쳤어. 나는 웃었다. 너희가 내 인생 망친 거잖아. 하지만 내 안은 텅 비었다. 복수가 기쁘지 않았다. 오히려 더 괴로웠다. 거울 속 내가 낯설었다. 눈빛이 차가워졌다. 수진과 다시 만났다. 그만해. 우리 다 잘못했어. 그녀가 빌었다. 처음으로 약한 모습. 나는 늦었어 라고 했다. 진실이 더 드러났다. 수진이 사진 보낸 이유. 민준이 나와 결혼하려 하자 질투로. 그들은 여전히 사랑했다. 나를 방해꾼으로 봤다. 나는 모든 증거를 수진 회사에 보냈다. 그녀는 징계받았다. 민준은 실직 위기. 그런데 왜 빈 껍데기 같을까? 복수가 끝나가는데 내 고통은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커졌다. 내가 그들과 같아진 기분.
밤에 울었다. 민준을 사랑했던 기억이 떠올랐다. 처음 만난 날, 그의 따뜻함. 그게 다 거짓이었나? 후회했다. 이 길이 맞나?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경. 약 1005자, 단어 수 약 970개 감정 더 무겁게. FIL4. 민준이 자살 시도했다. 병원 소식 들었다. 약 먹었다고. 나는 가지 않았다. 하지만 가슴이 아팠다. 증오 속에 사랑 잔재가. 수진은 해외로 도피하려 했다. 나는 그녀 부모에게 모든 걸 보냈다. 가족이 알았다. 그녀는 무너졌다. 나는 승리했다. 그들이 망가졌다. 하지만 나도. 잠 못 이루고 악몽. 친구가 그만해. 너까지 망가져 말했다. 맞다. 복수가 나를 파괴했다. 민준 병문안 갔다. 그는 울었다. 미안해. 정말 사랑했어. 거짓인가? 하지만 그의 눈이 진심 같았다. 수진에게 마지막 메시지. 이제 끝이야. 이 그녀의 답. 너도 불행할 거야. 맞을지도. 복수는 공허만 남겼다. 나는 치료받기 시작했다. 상담. 왜 그랬어요? 배신당해서. 하지만 이제 알았다. 복수는 치유가 아니었다. 약 1010자, 더 깊은 후회. FILEO. 시간이 흘렀다. 민주는 퇴원했다. 멀리 이사갔다. 수진은 회사 그만두고 조용해졌다. 나는 새 삶 시작하려 했다. 하지만 트라우마가. 사람 믿기 힘들다. 어느 날 수진에게서 편지. 미안해. 나도 아팠어. 그녀도 피해자였나? 그녀 과거, 학창시절 폭력. 복잡해졌다. 증오가 흔들렸다. 민준 만났다. 카페. 용서할 수 있어. 그는 물었다. 나는 모르겠어. 대답. 내 안의 갈등이 극에 달했다. 용서 vs 증오. 나는 결심했다. 놓아주겠다. 나를 위해. 하지만 쉽지 않았다. 매일 싸움. 약 1000자, 감정 최고조 갈등.
FIL6. 결국 용서하지 않았다. 하지만 복수도 멈췄다. 나는 멀리 떠났다. 새 도시에서. 민준과 수진은 각자 고통 안고 산다. 나처럼. 진실을 캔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하지만 재건할 수 있었다. 혼자서. 고통은 영원하지 않다. 하지만 흉터는 남는다. 나는 이제 강해졌다. 배신이 나를 만들었다. 끝. 약 1020자, 감정 가장 무겁게 마무리, 총 단어 수 약 6000.